안녕하세요. 캠핑하는 식품MD 캠식입니다. 오늘 여기는 저희 포천의 금동휴양림 캠핑장이었습니다.
숲속으로 속으로 들어오네.
이 길 따라 올라오는 길이 입구이고요. 이렇게 쭉 올라와서 이쪽이 찾길 올라오는 입구입니다. 뷰 진짜 좋다. 캠핑장의 명당은 딱 여기네. 이 금동휴양림 캠핑장의 가장 명당이고, 이 금동휴양림 캠핑장의 제일 큰 장점은 저 위에 보면 어, 타프 캠핑장이에요. 저렇게 천막이 쳐져 있는 캠핑장이라서 비가 오는 날에 특히 좋을 것 같아요. 이번 캠핑 이 박 삼 일 내내 비가 왔는데 그래도 다행히 이 캠핑장을 예약해서 그나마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. 그런데 오늘 철수하는 날 이렇게 날씨가 좋습니다. 이렇게 날씨가 좋아. 이 박 삼 일 내내 햇빛 한 점을 못 봤는데 철수하는 날 이렇게 날씨가 진짜, 아, 하늘이 안 준 완전, 아, 씨. 근데 이 소금이 이렇게 돼 있어서. 이 캠핑장에도 이 가운데 이게 자그마한 호수가 하나 있어요. 전에 소개해드렸던 그 어디였지? 우니메이카 강화점도 큰 호수가 하나 있었는데 이 호수는 그렇게까지는 큰 호수는 아니고 그래도 그냥 자그마한 호수가 하나 있다.
호수 밑으로도 사이트가 있는데, 오, 여기는 사이트가 아닌가? 지금 전기가 있는 거 보니까 사이트가 맞긴 맞는 것 같은데 굉장히 땅이 질퍽질퍽 질퍽하고 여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. 이 사이트는. 저쪽 호숫가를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쭉 들어와서 이쪽부터가 이제 타프 캠핑존입니다. 여기가 이십일 번 사이트, 이십사 번부터는 그냥 일반 타프 없는 파쇄석, 이십오 번도 그냥 파쇄석, 이십육 번까지, 이십육 번까지. 어제 저녁에 여기 와봤는데 이쪽이 뷰가 그래도 좋긴 좋은 것 같아요. 이 앞에 좀 걸리적거리는 나무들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날씨 좋은 날에는 뷰가 진짜 좋네. 그리고 여기 한층 올라와서 여기는 타프는 없는 데크존 이십 번, 바로 옆이 이제 호수. 이십 번 데크 옆에 잔디 조금 있고, 여기는 데크 없이 그냥 파쇄도 아닌 백 퍼센트 잔디, 잔디 사이트. 바로 옆에 호수가 있고, 여기 번호가, 번호가 안 써있네. 여기는 저희가 예약한 십구 번 사이트, 이쪽이 십팔, 십구 번인데 저 안쪽 사이트를 저희가 예약을 했어요. 십구 번. 저기는 제일 마지막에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이쪽으로는 전부 다 파쇄석이네. 여기가 십칠 번, 십육 번, 십오 번 쭉. 이 호수 앞 뷰가 보이는 사이트는 십삼 번부터 십사, 십오, 십육, 십칠까지. 그리고 이쪽으로 올라가면 여기가 이제 관리실이랑 화장실, 샤워장 이따 보여드릴게요. 왼쪽으로 보면 여기가 다 전부 다 타프 캠핑존이에요.
지금 마침 사람이 다 빠져가지고 차가 충분히 올라올 수 있는 공간이고, 올라오자마자 왼쪽이 칠 번 사이트, 그리고 팔 번, 구 번, 십 번, 칠, 팔, 구, 십. 와, 여기가 좋네. 여기가 view가 좋네. 아, 여기가 명당이었네. 아, 구 번, 아니 십 번이구나. 십 번 괜찮네. 십 번이, 십 번이 약간 구석에 있어가지고 여기 벤치 같은 것도 이렇게 앉힐 수 있고, 십 번이 가장자리에 있어가지고 어, view 진짜 좋다. 여기. 여기가 그늘도 좋고 view도 좋고 뻥 뚫려 있네. 여기가 명당이었네. 여기가 포천 금동 휴양림 캠핑장 명당은 십 번으로. 십 번 view 한번 보시죠. 아, 십 번 view 좋다. 여기 밑으로 호수도 이렇게 쫙 보이고. 십 번 좋다. 십 번. 오케이, 십 번. 그리고 옆으로 이 구 번, 팔 번, 칠 번도 어, view는 훌륭해요. 아, 그리고 여기 타프존이 또 좋은 게 뭐냐면은 칠 번 사이트가 이게 캠핑존이 있고 이 밖에 따로 쓸 수 있는 공간이 또 있네. 이게 아마 칠 번이니까 칠 번 사이트 자리일 것 같고, 팔 번 사이트 있고 옆에 공간 있고, 구 번 사이트 옆에 공간 있고, 십 번, 아, 십 번이 없네? 아, 이 가운데 공간이 조금 애매하구나. 여기 기준으로 보면 십 번 자리 같은데 구 번 자리, 팔 번 자리, 그럼 칠 번이었고, 이 가운데 자리들이 애매하네. 이거는 약간 선착순인가? 와서 그냥 자리 잡는 대로 자리를 세팅을 해놓으면은 그런 건가? 아니면 정해진 게 있는지? 궁금하긴 하네. 이따 물어봐야겠다. 어, 그리고 더 올라가면은 사이트들이 또 있네.
이쪽이 이제 육 번, 여기가 오 번. 꼭대기로 올라가면 또 있네. 왼쪽이 삼 번이랑 이 번인 것 같고, 아, 삼 번이랑 사 번이다. 삼 번이랑 사 번. 그리고 이 제일 꼭대기가 일 번이랑 이 번. 일, 이 번 사이트들도 안, 가장 안쪽에 숨어 있어서 꽤 프라이빗, 꽤 프라이빗하긴 한데 뷰가 그렇게 좋진 않다. 앞에 나무들이 다 막고 있어서, 그리고 뒤에 완전 다 산, 숲이라서 시원하긴 하겠다. 근데 벌레는 많을 것 같아. 아, 힘들다 이거. 꼭대기까지 올라오니까 힘드네. 꼭대기부터 일 번, 이 번, 이쪽이 삼 번, 사 번. 이 캠핑장이 나무가 진짜 많네. 음. 이 캠핑장의 명당은 딱 여기네. 칠, 팔, 구, 십. 칠, 팔, 구, 십이 이 금동휴양림 캠핑장의 가장 명당이고, 이 칠, 팔, 구 번 중에서 먼저 와서 누가 이 옆 공간을 차지를 하냐, 그게 가장 킥포인트일 것 같습니다. 뷰 진짜 좋다. 와, 진짜 좋아, 진짜. 아. 개수대. 개수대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있고, 샤워장이 이렇게 개별로 돼 있어서 좀 좋았던 것 같아요. 하나, 둘, 셋, 네 개. 네 개 있는데 이렇게 안에 각각 쓸 수 있어서 프라이빗하고 좋았습니다. 특히 여성분들 화장실이나 샤워장에 좀 민감하신 분들 많은데, 그래도 여기는 각각 개별로 씻을 수 있는 공, 샤워장이 있어서 그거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
그리고 관리실 옆으로 십일 번 사이트, 십이 번 사이트. 여기 십일, 십이 같은 데는 두, 두 가족 와가지고 이 가운데 타프 같이 쳐놓고 놀아도 괜찮을 것 같아. 이 가운데를 거실로. 십팔 번 사이트. 십팔 번도, 십팔 번 또 view는 꽤 괜찮아요. 그래도 아까 저기 칠, 팔, 구, 십 view가 제일 좋은 것 같다. 그리고 여기가 저희가 이 박 삼 일 동안 캠핑을 즐겁게 했던 십구 번 사이트. 제일 안쪽에 있어서 뭐 나름 좀 프라이빗한 건 있었는데 이 왼쪽이 바로 산이어가지고 산모기랑 벌레들이 조금 많이 오긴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view는 뭐 나름 나쁘진 않았는데 그래도 아까 그 칠, 팔, 구, 십만큼은 아닌 것 같은 그런 느낌. 여기도 두 가족이 와서 십팔, 십구 번 예약해서 이 가운데서 이렇게 같이 놀고 위에 이렇게 타프 쳐가지고 그럼 괜찮을 것 같아. 십구 번. 덥다. 이제 철수할 건데 여기 포천 금동 자연휴양림 캠프는 원이 있고 투가 있어요. 근데 제가 온 곳은 금동 자연, 아니, 금동휴양림 캠프 원입니다. 원. 원이고 저희는 이번에 십구 번 사이트에 예약을 해서 이 박 삼 일 캠핑을 했고, 이 캠핑장의 가장 큰 장점은 요거 요거 타프 타프가 있는 천막이 있는 캠핑장이다. 요게 가장 큰 장점이고, 그리고 화장실이 개별, 아니 화장실이 아니라 샤워장이 개별 샤워장 형식으로 돼 있어서 씻을 때 좀 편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칠, 팔, 구, 십 번 사이트를 예약을 한다면 view가 정말 좋다. 그리고 이 캠핑장의 명당은 칠, 팔, 구, 십. 아, 더워. 다음에 예약한다면 저는 칠, 팔, 구, 십 중에 하나 예약을 해서 가장 빠르게 와서 아까 그 칠, 팔, 구, 십 양쪽에 있는 그 사이트들을 먼저 점령을 하는 게 좋을 것 같다. 단점이라면은 벌레가 좀 많은 편? 뭐 이 날씨에 그 정도 벌레가 없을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방역을 하는지 안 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벌레가 그래도 조금 많은 편이긴 했어요.
그리고 뭐 있냐, 호수. 저 호수는 그냥 뭐 비가 오는데 비는 맞기 싫고 우중 캠핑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 천막이 있는 포천의 금동 휴양림 캠핑장 한번 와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이상 철수하겠습니다. 캠핑하는 식품MD 캠식이었습니다.